네, 정말 축사 감사드립니다. 성장의 중심 경기도, 네, 변화의 중심 경기도입니다. 아, 말씀 듣는 중에 도착하셨는데요. 잠깐 인사만 좀 드리실까요? 김경호 가평군수 예비후보님 오셨습니다. 예. 그럼 계속해서 윤복남 경기도 호남향우회 회장님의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사단법인 행복을 나누는 사람들의 이사장 예, 윤복남입니다. 예, 먼저 오늘 예, 김동연 경기도지사 예비, 예비 후보 서, 예, 선거사무소 예, 개소식을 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김동연 후보를 응원하기 위해서 함께해 주신 예, 지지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아는 김동연 후보는 경기도를 잘 알고 경기도와 산정한 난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지 가장 잘 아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김동연 후보만이 가지고 있는 경제 마인드, 행정 능력, 정치적 영향력으로 경기도 발전과 경기도민의 삶을 책임지는 최적 적임자입니다. 경기도민에게 호소합니다. 김동연 경기도, 경기도지사 후보를 열렬히 응원하고 지지해 주십시오. 경기도민의 안정된 희망을 위해서 여러분께서 가진 모든 역량을 다해서 김동연 경기도지사 꼭 당선시켜 주십시오. 김동연 후보 파이팅 해 주십시오. 파이팅!
네, 힘찬 축사.